네, 이번 시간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에요. 로스트아크 내에는 4가지 세트가 존재하죠. 카던 세트, 레이드 세트, 조화 세트, 마지막으로 생활 세트까지 요 4가지 세트들이 각각의 장단점을 가지고 있어요. 요 장단점을 확인해보고 템렙을 올릴 때 어떤 조합으로 올리면 좋은지 요거를 좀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근데 요거를 알려드리기 앞서서 먼저 확인할 게 있어요. 로스트아크의 설계입니다. 아이템 설계. 일단 일반적으로 로스트아크 자체는 무기를 제외하고 요 왼쪽에 있는 세트들 있죠? 왼쪽에 있는 세트들이 평균 아이템 레벨을 올려주는 역할을 하고, 오른쪽에 있는 액세서리들이 평균 아이템 레벨을 내리는 역할을 해요. 한마디로 여기는 멱살을 잡는 친구들, 여기는 발목을 잡는 친구들입니다. 이게 사람에 따라서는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어도 일반적으로 문제는 액세서리예요. 요거는 그냥 비밀 지도를 봐도 알아요. 비밀 지도 이런 거 있죠? 액세서리를 주는 비밀 지도, 막 사람들이 골드 내고 가잖아요. 그만큼 액세서리가 구하기 어렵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세트 아이템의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는 얼마나 평균 템렙보다 세트 아이템 레벨이 높아서 잘 멱살을 잡고 이끌어 주는지가 정말 중요해요. 예, 그럼 이제 멱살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세트 아이템의 장단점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 카오스 던전에서 나오는 세트가 있죠. 요거는 장점이 명확하고 단점도 명확해요. 장점의 경우 모두가 알고 있죠. 아크라시움이 들지 않는다. 아크라시움 자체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나오면 그냥 입으시면 돼요. 근데 단점은 뭐냐? 카던에서 나오는 템 자체가 내 평균 레벨에서 플러스 3에서부터 플러스 6 사이밖에 드랍이 안 돼요. 운이 좋으면 더 높은 게 드랍이 될 수 있을 것 같아도 일반적으로는 3에서 6 사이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서 세트 아이템을 먹게 돼도 크게 올려주진 않아요. 멱살을 크게 잡아주진 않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알죠? 얘네들이 세트 아이템들이 멱살을 잡아서 끌어올려줘야 되는데 이게 너무 약해요. 그래서 카던 같은 경우 요약을 하면 아크라시움이 들지 않기 때문에 편하지만 올려주는 힘이 너무 약해서 시간이 오래 걸리고 카던 자체는 입장 횟수도 제한이 되어 있죠. 그래서 카던만으로 템렙을 올리는 건 사실상 힘듭니다. 그리고 이제 존재하는 게 아크라시움으로 만드는 세트들이요. 예, 그럼 이제 아크라시움으로 만드는 세트 첫 번째로 가디언 세트를 설명해 드릴게요. 가디언 세트도 장단점이 있겠죠. 장점, 솔직히 말하면 장점 자체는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 장점이 많다는 게 장점이긴 하지만 없어도 될 것 같은데 이런 느낌 있죠. 약간 좀 이런 느낌의 장점이에요. 첫 번째 장점, 세트 효과가 많기 때문에 자기를 좀 강력하게 만들어줍니다. 강력해져요. 없는 것보단 있는 게 낫겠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요 세트 효과 자체가 없어도 레이드 보스 클리어가 돼요. 초반에는. 세트 효과 없이는 레이드 보스를 잡지 못하는 그런 세상이 앞으로 열릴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지금까지는 세트 효과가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두 번째 장점으로는 나머지 재료들 있죠. 아크라시움 외에 들어가는 보스 잡고 나오는 재료들, 이런 재료들 수급이 쉬워요. 영혼수확까지 하면 재료는 충분해요. 그래서 재료 자체 수급이 굉장히 쉬운 편이다가 두 번째 장점입니다. 근데 이제 단점이 뭐냐? 요게 솔직히 좀 커요. 다른 아크라시움이 들어가는 세트보다 아크라시움 요구량이 더 많아요. 똑같이 템렙을 올려도 거기에 들어가는 아크라시움 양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솔직히 추천하지는 않아요. 그 다음 이제 세 번째는 조화 세트예요. 조화 세트 많이 들어왔죠. 조화 세트 같은 경우 장점과 단점이 존재하지만 장점이 좀 더 압도적이에요. 먼저 단점을 알려드리면 단점은 섬의 마음을 작업해야 되기 때문에 귀찮다 정도 되고, 그마저도 그냥 일반적인 퀘스트에서 받을 수 있는 섬의 마음들 있죠. 그것만 하셔도 충분해요. 그렇다면 계속 좋잖아요 말하는 게. 아니 단점이 뭘까? 올리다 보면 중간에 340 레벨을 요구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 요게 연마를 계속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연마를 하다 보면 중간에 재료를 요구하는 게 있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이제 조화 세트 재료가 필요하죠. 섬의 파편, 기에나의 눈물, 아크라시움. 나머지 단계들은 상관이 없지만 여기 보면 3단계에서 4단계로 올라갈 때 재료 하나가 필요합니다. 이 재료를 사기 위해서는 자기 평균 템렙이 340이 돼야 아이템 자체를 구매할 수 있어요. 결과적으로 한번 컷이 있는 거죠. 계속 연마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내 아이템 평균 레벨이 340이 돼야 중간에 한번 뚫을 수 있는 구간이 존재하기 때문에 요게 단점이에요. 그래서 초반에는 요 조화 세트 두 개를 입으시는 게 좋고, 저 같은 경우 바지와 장갑 요 두 개로 갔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설명해 드릴 생활 세트예요. 생활 세트는 솔직히 말하면 다른 세트보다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제가 좀 전에 조화 세트 괜찮다 그랬죠? 생활 세트는 더 좋아요. 조화 세트가 항해에 관련된 재료를 필요로 했다면 생활 세트는 그게 그냥 생활로 바뀌었다는 게 차이예요. 그래서 여기 보이는 재료들 있죠? 요런 재료들이 연마 과정에서 필요합니다. 근데 왜 생활 세트가 더 좋냐? 얘는 중간 템렙 컷이 없어요. 그냥 아크라시움만 있고 재료만 있으면 그냥 초반에도 계속 템렙을 올릴 수가 있어요. 어디까지 올릴 수가 있냐? 385까지 그냥 주구장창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문제는 한 가지죠. 요 재료 수급이 가능한가? 요게 유일한 문제입니다. 내가 생활 자체를 많이 하지 않아도 골드를 주고 재료들을 사가지고 그냥 세트를 제작할 수가 있어요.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생활 세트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하지만 단점, 너무 귀찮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 요거는 그냥 어깨 하나 정도만 추천해드려요. 생활 세트도 괜찮지만 너무 이게 귀찮아요. 노가다가 시간이 너무 많이 드는 관계로 어깨 하나 정도만 추천해드립니다. 그래서 다시 요약을 하자면 초반에는 가디언 세트 갈 필요 없고 조화 세트 2개, 그리고 생활 세트 1개, 나머지는 카던 세트 2개로 렙업을 하시는 게 굉장히 편하다고 요약이 되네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초반에 쭉 올리시면 어디까지 올리시면 되냐? 340까지 이렇게 쭉 올리시면 돼요. 340. 세트 레벨 340까지 쭉 올리시면 이제 중반에 접어들게 되고, 그리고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표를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요게 이제 제가 좀 정리를 해둔 표인데 약간 좀 보기가 복잡하죠? 잠깐 설명을 해드리면 카던 써있죠? 쭈루루 카던 입장에 필요한 입장 레벨을 그냥 작성해 뒀습니다. 첫 번째 카던, 두 번째 카던 입장 레벨을 그냥 써둔 거예요. 두 번째 레이드죠. 각각 레이드 보스별로 요구하는 레벨을 써놨습니다. 루메루스, 우르닐, 빅레기, 어레기 이런 순서대로 그냥 써놨어요. 뭐 별거 아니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보면 조생이라고 있잖아요. 조화 세트와 생활 세트가 가진 아이템 레벨, 그리고 연마를 했을 때 올라가는 아이템 레벨을 그냥 작성해 둔 거예요. 그래서 280으로 시작을 해서 20씩 오르죠. 연마를 하면 300, 320 이렇게 쭈르륵 써놨고, 가디언 세트는 10씩 오르니까 280으로 시작을 해서 10씩 오르는 걸 그냥 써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카던 입장 구간을 기준으로 색깔을 입혀놓은 게 전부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게 각각 색깔별로 넘어갈 때 얼마나 세트 아이템들이 끌어올려 주냐가 중요하겠죠. 요거를 지금 색깔 구간을 잘 보시면 카던이 가장 낮은 레벨에 있고, 그 다음이 레이드 입장 레벨이 있고, 그 다음이 세트 아이템 레벨이에요. 아, 세트 아이템 레벨이 평균 레벨을 올려주니까 입장을 좀 더 수월하게 만들어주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세트 아이템이 280이니까 뭐 나머지 뭐 액세서리 이런 게 240이어도 대충 카던 입장은 되겠죠? 평균이 250 정도 될 테니까. 그래서 일반적으로 카던 입장과 레이드 입장을 순서대로 하고 세트 아이템이 끌어올려준다는 걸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카던 입장을 보면 285예요. 근데 세트 아이템이 280이죠? 더 낮으면 못 가잖아요. 하지만 여기서 이제 연마를 하게 되면 300으로 오르게 되고 다시 끌어올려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슬슬 어떤 식인지 이해가 되죠. 연마를 해서 올라가면 평균 레벨이 올라가고 카던 입장이 열리고, 카던 파밍을 하면 레이드 입장이 열리고, 다시 연마를 하면 세트가 320이 되고 세트 아이템이 끌어올려주니까 카던 입장이 되고, 그걸로 다시 이제 레이드 입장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렇게 큰 그림으로 보면 레이드 세트 자체는 그렇게 큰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 한번 연마 해봤자 290이죠. 290이면 카던 입장도 아슬아슬해요. 첫 번째 연마를 하면 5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카던 입장이랑 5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정말 애매하고, 레이드 입장에는 아직 미치지 못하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가디언 세트 같은 경우 두 번 연마를 해야 조화 생활이랑 같은 등급이 되고, 여기에 들어가는 아크라시움이 더 많이 들기 때문에 그래서 초반에는 가디언 세트가 별로라는 뜻이에요. 지금 보시는 이 구간 있죠? 이 구간이 첫 번째 가디언 세트의 아이템 한도예요. 가디언 세트 같은 경우 연마를 더 자주 하니까 연마 한 개가 금방 찾아와요. 그래서 첫 번째 티어 가디언 세트는 330이 끝이고, 340부터는 그 다음 단계 레이드 첫 번째 보스를 잡으면, 루메루스 잡으면 그냥 재료 가지고 세트 만들듯이 340 가디언 세트는 그냥 첫 번째 레이드 보스 꼬부기를 잡으면 세트를 그냥 만들 수가 있게 되고, 여기서부터는 반전이 이루어집니다. 두 번째 1.5 티어 구간도 사실 비슷합니다. 초반에는 카던 입장 레벨이 존재하고 그 다음 단계로 레이드 입장 레벨이 존재하고 그 다음으로 세트 아이템 레벨이 이끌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345 카던 구간도 비슷하죠. 카던 입장, 레이드 입장, 그리고 세트 아이템 레벨 비슷합니다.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 마지막 구간이 문제예요. 마지막 구간 카던 입장 레벨이 385고 레이드 입장 레벨이 385예요. 근데 이제 여기서 조화 세트, 생활 세트는 끝납니다. 연마가 끝나버려요. 이게 그 다음 게 밑에 있어야 되잖아요. 플러스 22. 그게 없어요. 왜냐하면 연마 자체가 그냥 끝나버리기 때문에 더 이상 이끌어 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그죠? 지금까지는 계속 이끌어줬잖아요. 이거를. 얘가 이끌어줬죠? 얘도 이끌어줘야 되는데 없어. 이걸 어떻게 하냐? 여기서 이제 마지막 가디언 세트가 이끌어줍니다. 토벌 2단계 가디언 세트 같은 경우 최대 390까지 올릴 수가 있고 입장 레벨보다 근소하지만 좀 더 높죠. 조금 이끌어주지만 이 차이를 가지고 이 구간에 넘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첫 번째에서는 가디언 세트를 버린다 그랬죠. 하지만 요 두 번째 레이드 토벌 단계에서는 가디언 세트를 가지고 가셔야 돼요. 왜냐면 끝발이 약하기 때문에 미세하지만 요 5 차이를 노리기 위해서 가디언 세트를 가셔야 되고, 결과적으로 세트 조합 자체도 중간에 한번 바꿔주셔야 돼요. 처음에는 조화 세트 2개, 생활 세트 1개였죠. 이제 두 번째 레이드 단계에 진입을 하시면 가디언 세트 1개, 생활 세트 1개, 조화 세트 1개, 그리고 카던 세트 2개, 이런 식으로 조합을 바꿔주셔야 돼요. 이 상태에서 마지막까지 가셨다가 도저히 이 구간을 넘기 힘들면 가디언 세트 하나를 더 올려주셔야 돼요. 그래서 중간에 조화 세트를 하나 버리시고 하나를 가지고 계속 가시면 되고, 제가 지금 그 단계에 있습니다. 어깨를 생활로 가져가고 있고, 갑바의 경우 지금 가디언 세트로 올리고 있어요. 그리고 손을 계속 조화 세트로 올리고 있는 상태이고, 나머지 두 세트를 카던 세트로 올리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레이드 세트 자체를 한 개만 끌어올리고 있고, 이 상태로 계속 가다가 마지막 구간 힘들면 레이드 세트 하나를 더 올릴 예정이에요. 사실 이 부분은 액세서리가 얼마나 잘 나오냐의 차이기 때문에 저는 일단 액세서리 운을 믿고 가디언 세트를 하나만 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아이템 레벨 250에서부터 340, 그리고 340에서부터 390 구간에 어떤 세트 조합으로 가져가면 좋은지를 알려드렸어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처음에 조화 세트 2개였다가 1개로 줄어들죠. 그러면 그 조화 세트 나머지 1개가 있을 거 아니에요. 저 같은 경우 지금 바지를 가지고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 분해를 시켜버리면 지금까지 들어갔던 아크라시움 있죠? 그거의 한 절반 정도를 되돌려 줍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용하면 아크라시움 수급이 한 방에 좀 되니까 요거 이용하시면 되지만, 한 가지 아셔야 될 거, 일반적으로 아크라시움이 들어가는 방어구는 이렇게 풀 연마를 만드시고 뽀개버리면 그 아바타를 주는 도안을 주기 때문에 혹시라도 아, 나는 이 방어구가 예쁘더라, 요런 분들은 중간에 뽀개지 마시고 아크라시움을 마저 부으신 다음에 뽀개면 아바타 도안을 획득할 수 있다는 사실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예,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